네, 안녕하십니까. 조미선의 한동하 원장입니다. 어, 지금 말씀하시는 거를 순서대로 보죠. 뜸 치료는 하지 마십시오. 뜸 치료는 하지 마시고 어, 별 도움이 안 될 걸로 생각됩니다. 그리고 침 치료도 뭐 크게 도움이 되지 않을 것 같은데요. 어, 뜸 치료는 침 치료 하지 마시고, 어, 뭐 열이 내려오다가 생식기 쪽에 걸렸다, 뭐 그것도 뭐, 뭐 이해가 안 되네요. 어, 일단 생식기 같이 가렵다 그러면 염증이 가볍게 있어서 그럴 수도 있겠는데요. 음, 어떻게 볼까요? 어떻게 할까요? 어떻게 할까요? 어, 그 한의원 홈페이지 보면 오른쪽 이렇게 홈페이지 오른쪽 메뉴에 보면 뉴스킨 배너가 있습니다. 뉴스킨 들어보셨나 모르겠는데요. 거기에서 메뉴를 body care를 보면 바디바라는 비누가 있습니다. 바디바. 아, 그리고 어, 보습제 쪽에 보면 그러니까 어, moisturization, moisturizer 보습제 보면 face moisturizer가 있습니다. Face 얼굴 쪽 메뉴 이름이죠. Moisture body moisturizer. 그 안에 보면 face moisturizer 얼굴 보습제, enhancer가 있습니다. Enhancer skin conditioning gel, 보통 enhancer라고 표현하는데요. 한글로 enhancer로 시작되는 보습제가 있습니다. 알로에베라로 만들어진 보습제입니다. 바디바는 약산성 비누죠. 그 비누로 씻어주시고 enhancer를 발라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바깥쪽 피부를 말씀하시는 거죠. 그것도 이렇게 땀띠나 그런 데도 도움이 많이 되고 습진에도 도움이 많이 되는 뭐 이렇게 가정요법이니까 그렇게 한번 시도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몸에 조그만 알갱이들이 있다. 이게 위치에 따라서 다를 수 있는데요. 어, 뭐 겨드랑이나 사타구니나 또 이렇게 복부 쪽이나 이제 그런 경우는 이제 임파 결절일 가능성이 있어 보이는데요. 어, 이거는 다음에 병원 오시면 한번 제가 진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나으실 수 있을 겁니다. 아, 나으실 수 있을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어, 희망을 가지고 치료에 임해 주시기 바라고, 이 주 뒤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그때는 조금이라도 어, 차도가 이씨 방문을 해주셨으면 하는 기도해드립니다. 감사합니다.